할렐루야. 어, 우리 목요일 아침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하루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좀 많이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어, 건강 가운데 에, 평소에 우리 건강을 좀 잘 지켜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가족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안경 안 쓰고 이렇게 녹화하려 하니까 자꾸 눈이 깜빡깜빡 하는데 잠시만 이 안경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오늘 본문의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이죠. 아, 두 가지의 사건이 담겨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이 두 가지 사건 전체로 이렇게 통틀어 말하면 안식일 논쟁을 이야기하죠. 우리 예수님께서 안식일 날 아, 밀밭 사이로 가실새에 제자들이 그 밀밭 사이로 갈 때에 이렇게 또 당시에는 군것질도 없고 이러니까 어때요? 밀밭에 있는 밀을 쑥 이렇게 손으로 걷어서 그걸 이제 좀 이렇게 까서 먹었는가 봅니다. 근데 유대 율법에 에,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라는 율법은 있습니다만은 그 안식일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라는 이 문제들이 포로기 이후에 많이 논쟁이 된 것을 보게 되죠. 아, 왜냐하면 포로로 끌려갔던 이유가 말씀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렇고, 아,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라는 이 선지자의 글처럼 이 포로기 이후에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사람들은 철저하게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 말씀을 어떻게 지키는 것이 철저하게 지키는 건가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죠. 좋은 의도로 시작했는데 이것이 하나의 족쇄가 되어버립니다. 율법의 정신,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잃어버릴 만큼의 아주 근본주의고 아주 어, 율법적인, 예, 율법은 좋습니다만은 율법적으로 바뀌어져 버리는 그들의 모습들을 보게 되죠. 그래서 안식일에 몇 번만 걸어가면 그게 일이다. 안식일에 무엇을 하면 일이다. 라고 해서 사람을 제약하게 됩니다. 숨 막힐 정도로 제약하게 되죠. 제자들이 밀을 이렇게 따서 까는 그 행위 역시도 일하는 것이기 때문에 안식일을 어겼다 해서 바리새인들이 아주 이렇게 매몰차게 비만하고 비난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회당에 들어가셔서 다른 안식일에 거기에 손 마른 사람이 있는데 이 손 마른 사람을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그 손 마른 병, 손이 이렇게 굳어지고 마른 것이죠. 아마도 중풍병이 아닌가 아니면 근육 무기력증이 아니었나 이렇게 추정합니다만은 손 마른 병이 있는 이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즉시로 그 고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고치실 때에 손 마른 병이 나아버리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죠. 그런데 이걸 나음에 대한, 만약에 가족이라면, 만약에 이 손 마른 병을 가지고 있던 사랑했던 사람들 주위에 있었다면 얼마나 환호를 하고 감사하고 또 기뻐해야 될 일입니까? 그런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이 일을 안식일을 어기는 율법을 어긴 죄로 보고 있는 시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다양한 사건을 죄로 보느냐, 은혜로 보느냐, 감사로 받느냐, 또 비난하기 위해서 받느냐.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를 가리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마음이 열려있고 주의 은혜 가운데 풍성하게 거하고 있으면 어떤 한 사건을 보더라도 그것을 은혜로 받아들입니다. 감동으로 받아들이고 기쁨으로 여기고 기도해야 될 제목이요, 함께 즐거워해야 될 내용들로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사람을 정죄하고 율법으로 받아들일 때 어떻습니까? 이것은 이 일에 대해서 율법적이고 또 저 일에 대해서 또 사람을 비난하고 헐뜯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될 수밖에 없는 것을 보게 되지요. 오늘 우리 마음에 은혜의 시각으로 사물들을, 또 믿음의 성도들, 또 이웃들을, 또 오늘 이 하루를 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승리하십시오.